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다락방지기 박선자입니다. 오늘은 지금 두 번째 순서인데요. 부산의 한 새마을금고에서 직원이 100억대의 자금을 횡령, 잠적을 해서 부산 지역에서 조금 이슈가 됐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건을 취재하면서 있었던 뒷이야기를 직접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부 장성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부 장성길입니다.
네, 너무 씩씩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보통 새마을금고라고 하면 사실 이 자본금도 한 160억 정도로 조그만 곳인데 박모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횡령할 수 있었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지도 않은 고가의 차량을 서류를 위조해서 지인 명의로 대출을 받게 해서 그 대출 받은 사람과 짜고 이 돈을 그대로 자기 통장에 돌려받고 사례금 명목으로 수백만 원씩.
그러니까 명의 빌려준 사람들한테는 사례금 명목으로 돈을 좀 주고 그 대신 고스란히 그 돈은 in my pocket 한 거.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명의자가 한 130명.
130여 명. 예, 예.
그 명의자들은 다 어떻게 모집을 했습니까?
지인을 통해서 연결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아름아름 넓혀가는 그런 수법이었고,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범 아닌가요?
그러니까 분명 이제 금융거래법 위반이죠. 명의만 빌려주면 사례금이 수백만 원이 자기 통장으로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범죄인 걸 알면서도 굉장히 쉽게 생각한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조사 받겠네요.
이게 일부는 받았고 지금 받고 있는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1년 정도는 아예 그 직원도 아니었는데 자기가 그냥 돈 안 받고 일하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도 했다면서요?
네, 박모 씨는 원래 이제 중고차 매매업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차량 담보대출 업무에 특화된 직원으로 스카우트해서 2015년부터 2017년 말까지 약 3년에 걸쳐서 차량 담보대출 업무를 했는데요.
그중에
마지막 1년은 이상하게도 그냥 전주에서 난 일하겠다. 왜냐면 집이 전주이기 때문에 재택근무를 하겠다.
재택근무?
근데 따로 뭐 월급을 주지는 않아도 된다. 새마을금고는 왜 그러냐 할 수도 있는데 새마을금고 측에 나중에 이제 물어보니까
자기가 이제 뭐 어떤 하던 일이니까 선의로 도와주겠다 해서 금고 쪽에. 그랬는데 금고에서는 미처 그 이런 상황을 모르니까 도와주니까 고맙다고 생각했죠.
결국엔 그렇게 된 셈이죠.
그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같은 직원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 시스템의 문제인데 그러면 앞으로 좀 새마을금고 쪽에서도 어떤 변화의 움직임이 있는지.
맞습니다. 일단 이번 사건이 터지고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 이제 대대적인 감사가 했습니다. 이사장과 관련 임직원들에 대해서 직무정지 또는 정직 등 중징계를 내린 상황이고, 이 차량 담보대출 자체를 일단 중지시켜놨습니다.
어쨌든 우리 성규 씨 보도로 인해서 이 구멍난 시스템에 조금 이렇게 메워졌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좀?
<laughs> 네, 새마을금고 어떤 금융 시스템 개선에 조금이라도 이제 일조 했다는 평가가 주위에서 좀 있는 건 사실.
왜요? 했다고 어디 주예요? 어디 주예요?
방금 그러셨군요.
<laughs> 나.
<laughs>
성길 씨가 올 3월에 보도를 했죠.
오케이.
그때부터 검찰 수사가 좀 본격화됐다고 사실 좀 얘기할 수 있죠. 우리 보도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예.
거의 12월부터 검찰 수사가 시작됐는데 저희 보도가 집중적으로 나간 그 시기부터 검찰력을 좀 동원해서 수사에 좀 집중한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우리 본인 생각은 아니시고 이제 확실한 걸로.
예, 뭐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결과가 드디어 5월에 딱 검거를 어디서 잡았죠?
네. 네, 오, 네, 이게 잠깐만.
이 사람 박 씨.
3일이구나. 이 박 씨의 거주지는 전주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인데 부산에 잡혔습니다.
전주말 왜 얘기하셨죠? <laughs> 전주에 뭐 있나요?
집이 전주라서 이제 결국에 이제 집 주변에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결국은 예, 부산에서. 예.
왜냐하면 지인들도 대부분 이제 전주와 이제 전라북도권에 있는 지인들이 많기 때문에.
네네네. <laughs>
<laughs>
우리 검거된 것도 바로 그날 단독으로 보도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그거 혹시 제가 제보한 거 아닌가요? 전화 한 통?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범인이 자꾸 이제 검찰 수사 한참 진행되고 있겠어요.
네, 일단 검찰의 그 지금 수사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예. 새마을금고라고 하면 사실 진짜 우리 사실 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잖아요. 예금을 맡겨놨던 서민들은 불안하고 이런 거 있을 거잖아요.
맞습니다. 직접적인 자기 예금이 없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겠지만 해당 새마을금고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서 예금을 인출하는 분도 꽤 계시고,
그러니까 사태가 예. 본인 친척들하고 일부 새마을금고 돈 뺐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아니죠? <laughs> 알겠습니다. 뭐 어떤 마음으로 취재를 했는지.
일단 이제 수백억, 수천억 원이 예금되는 새마을금고에서 어떻게 이렇게 대출 시스템이 허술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이 개인적으로 분개를 했었고, 향후 이제 검찰 수사를 통해서 어떻게 이층 횡령을 하게 됐고 내부 시스템이 어디가 문제가 있었고 그런 것들을 좀 명명백백히 밝혀가지고 두 번 다시 이런 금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예. 오늘은 이제 우리 그 새마을금고의 100억 원대 불법 대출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처음부터 이 사건을 보도하고 그다음에 검거까지, 범인 검거까지 총 우리 취재한 장성길 기자 얘기 잘 들어봤습니다. 수고하셨고 다음 순서는 이제 또 좀 더 잘하는 사람으로 <laughs> 갖다 놓겠습니다. 뭐 시작이 반이니까요. 네, 다락방 저번에 저희가 예고를 했는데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페이스북 KBS 부산 뉴스 페이스북에 궁금한 점 앞으로 조금 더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락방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